16일 청문회 황당 질문 답변 총정리.
불법 청문회 당장 중단하십시오.
불법 청문회에 참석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존재의 이유가 없습니다. 곽규택 의원 뭘 쳐다봐요?
보지도 못합니까?
그렇게 불만이 많아요?
보지도 못합니까?
보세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계속 보기만 할 거예요?
그럴 거예요.
말은 안 하고.
예.
말하지 마세요. 자, 오늘 곽규택 의원에 대해서는 국회법에 의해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발언하면 퇴장시킵니다. 곽규택 의원이 계속 저를 째려보고 있어요. 진행하는데 상당히 불편합니다. 5분간 계속 째려 보는지 안 보는지 국회 직원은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5분이 넘었으면 국회법에 의해 퇴장입니다.
청래형. 규태기 아저씨 째려보다 눈 깜빡였어요. 퇴장은 면했어요.
폰 비밀번호는 왜 알려주지 않습니까?
억울하고 진실을 밝히고 싶어 공수처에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싶지만 폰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습니다.
호호 하하. 참 아주 특이한 분을 만납니다.
사단장이 그렇게 비겁해요. 추잡해요.
자기 집 문 비밀번호는 기억하고 있을까요? 귀신 잡는 해병대에 먹칠을 하네요.
과거 해병대 1사단 불법 침입 사건 민간인과 임성근은 커피를 대접하기까지 했습니다. 아래 병사들은 다 징계를 받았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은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맞지요?
네.
그 후 또 민간인 침입 사건이 있었을 때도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네.
포항 해병대 연례는 이렇게 쉽게 민간인에 뚫립니까? 신기합니다. 제복 입은 명예는 어디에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명예는 골프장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얼마나 골프를 많이 쳤나 볼까요? 2022년 9월 24일 25, 26, 27, 28, 29 골프를 칩니다. 26일은 한미연합훈련 기간 중입니다. 그리고 북한 미사일이 발사되는 북한 도발이 이 기간 중에 있었습니다. 10월 1일, 2일, 3일 계속 골프를 칩니다. 이 기간에도 북한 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골프 치러 군대 왔습니까?
골프는 대기태세 유지 차원에서 멀리 떠나가지 말라는.
예. 그래서 북한이 미사일 발사에도 대기는 골프로 대기태세 하셨군요. 대단하시네요.
북한군이 쳐들어오면 골프채로 마구 때리려 하셨나 보네요.
그 골프장에 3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다른 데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카톡에 문자 3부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3부라는 말은
3부라는 말은 저녁 4시에서 5시를 궁시렁 궁시렁. 다들 골프 안 쳐봐서 모르시나 본데 3부라는 곳이 있습니다.
3부이자라는 것도 있지요.
띠리리리리리. 영구 없다. 3부 없다.
임성근 증인. 본인 이름으로 해병대 초대장이 갔는데 뭘 사령부에서 했다고 합니까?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포항 지역은 제가, 그 외 지역은 사령부에서 보낸 것으로 압니다.
다. 이종호 등의 해병대 행사 참석 사진도 있고 초대장도 본인 이름으로 나갔는데 그리고 이종호도 성근이 개 하대하며 녹취도 있는데 이종호를 모른다는 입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하긴 본인 폰 비밀번호도 잊어버렸는데 전에 만난 사람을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방이 심히 우려됩니다. 띠리리리리리.